안녕하세요. 팟캐스트 러닝클럽 PD 이영균 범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영상 제작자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러닝을 즐겨하고 있고 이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달리기와 관련된 컨텐츠들을 줄곧 제작해왔던 것 같아요. 팟캐스트 러닝클럽도 이와 비슷한 이유로 시작됐는데요. 저는 사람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요. 이야기는 생각을 바꾸고, 생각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은 삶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이야기는 누군가의 세상을 바꾸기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주로에서 만난 함께 달리기를 하던 러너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들은 굉장히 건강한 사고방식과 행동으로 자신이 처한 우여곡절들을 굉장히 건강하게 돌파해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부턴가 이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해보면 어떨까? 그럼 세상이 조금 더 건강한 방향으로 바뀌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팟캐스트 러닝클럽을 기획하게 되었고, 우리는 단순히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지 않습니다. 달리기를 통해 자신의 삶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끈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당신의 삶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팟캐스트 러닝클럽은 매주 목요일 팟캐스트와 유튜브 그리고 스포티파이에 업로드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된 것 같은데요?